자, 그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말 그대로 X랑 Y가 서로 완전히 매칭이 돼야 돼. 남는 거 있으면 안 되지. 그럼 잘 봐봐. 지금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애들이 다 있다라고 하면 얘네들하고 누가 매칭이 되냐면 Y 애들이 매칭이 될 거란 말이야. 그럼 Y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부터 오까지거든? 그럼 봐봐.
네.
마이너스 일은 오부터 마이너스 이까지를 선택할 수 있지. 이거 벗어나면 선택할 수 없잖아.
네.
그치? 그러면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부터 오까지 선택할 수 있는데, 만약에 얘가 마이너스 일이 여기 사가 있는데 사를 선택하게 되면 낭패가 일어나. 왜냐하면 마이너스 일이 사를 선택했으면 들어봐. 나머지 애들이 마이너스, 아, 나머지 애들이 사보다 작은 놈을 택하든지 아니면 큰 놈을 택해야 돼. 이해돼? 맞지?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사를 택했으면 마이너스 일보다 큰 놈들은 얘보다 크든 아니면 작은 놈을 택해야 되는데, 작은 놈을 택했다고 하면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.
네.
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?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다 선택을 하긴 했어. 이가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이까지 선택을 한 거야.
마이너스 일이 제일 큰.
그렇지. 근데 여기 있는 요 놈들 있지. 사 점 일, 사 점 이, 사 점 사, 사 점 오는 선택을 안 하게 된 거지. 그러면 일 대일 대응이 안 된다는 거야. 반대의 케이스도 마찬가지야. 마이너스 일이 사를 택한 상태에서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택했다. 그래서 이가 마지막으로 오를 택했다고 하면 X는 다 택한 게 맞아. 근데 중요한 건 그래봤더니 사부터 오까지만 선택받은 거지. 그러면 아까 일 대일 대응이라고 했는데 얘네들은 뭐 붕 떠버린 거지. 그래서 아, 이제 알겠다. 그러면 마이너스 일은, 마이너스 일은 선택할 수 있는 것들 중에서 가장 큰 놈 아니면 가장, 그렇지.
네. 자, 최대한
그래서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 오를 선택했으면 여기 있는 이는 뭐를 선택해야 해?
마이너스
그렇지. 이렇게 선택을 해야 돼. 이렇게 되면 정확하게 일 대일 대응이 되겠지. 반대의 케이스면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를 선택했어. 그러면 이는 뭘 선택해야 돼?
오.
그렇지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는 거야. 그래서 여기 보시면 A가 양수일 때 B, A가 음수일 때 나눈 이유가 뭐냐면 함수를 결정하랬잖아. 그러면 요 함수는 요 함수 하나가 있을 것이고 요 함수가 하나 있을 거란 말이야. 그럼 보자. 요 함수라고 한다면 이 앞에 있는 a가 양수여야 돼, 음수여야 돼?
양수.
그치? 요거니까 위로 올라가는 거잖아. 그래서 아, 요 함수를 만들어낼 때는 자, 몇 콤마 몇? 이 콤마 오 하나랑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이 이렇게 대입을 해야 되겠지?
네.
그래서 이렇게 함수 하나 나오는 거야. 이해돼?
네.
근데 요 함수 나올 수 있다고. 요 함수는 이거랑 다른 함수지, 그지?
네.
이 함수는 a가 뭐가 돼? 음수. 그치? 그래서 얘는 그치?
마이너스
마이너스 일 콤마 어, 그쵸.
오.
오를 대입을 하고 이 콤마 마이너스 이 이렇게 대입을 해서 만들어내는 거야. 뭔 말인지 이해돼?
네.
함수 몇 개 생기는 거야?
네 개.
두 개.
아, 두 개, 두 개.
이렇게 하나, 이렇게 생기는 거야. 여기서 한번 두 번째 파트 이. 일 대일 대응이 되기 위한 조건 이. <laughs> 이는 뭐냐면 이 쌤이 요즘 저번에 얘기했, 내가 얘기했나? 그 논문 준비, 논문 준비해준다고 나도 정신이 좀 있어가지고 얘기했지? 안 했어? 저는 빨리 조카, 조카 보내고 저로 옮기지. 저는 되게 그 수학은
그 뭐지? 월요일인가 화요일날 진짜 더웠지 않아요?
아, 근데 쌤이 쌤 체질 알잖아.
아니요. 네. 네.
쌤은 금년 여름에 한 번도 숨나게 더 더워본 적이 없어.
아직이요?
어. 나 며칠 전에 이불 덮고 잤다.
요 며칠간 저녁엔 바람 많이 불어서 좀 선선했어요.
아, 그래?
그 쌤 추웠을 수도 있어요.
어, 나 이불 덮고 잤어. 이불, 이불, 이불 확 펴서 어, 따뜻해 이러고 잤어. 마누라 거실에서 에어컨 틀고 자고 <laughs> 추워가지고 이불 드르르르.
요 며칠은 진짜 시원해서 선풍기도 안 켜고 잤어요.
자, 아, 그렇지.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. 이번 여름은 특별히 그렇게 덥다고. 왜냐면 이 시기가 원래는 미친 듯이 더워야 되는 시기거든.
그러니까요. 왜 시원했죠, 며칠간?
장
비가 와서 그런가?
얘기 안 얘기 안 했어? 장마 전선이 다 안 올라갔다니까.
아,
장마 전선이 위로 올라가야지만 남태평양에 있는 기온이 쭉 올- 밀고 올라오는데 아직까지 그 정체하고 있어.
더워요?
내 생각에는.
그러면 이 여름이 올라오는 게 늦, 늦다는 소리잖아요.
그러니까 예.
늦는데 어, 중요한 건 원래 자체 기온이 있잖아.
예.
그 뒤늦게 올라와봤자 이미 저쪽 남태평양의 온도는 많이 식은 상태에서 올라와봐야 뭐 그다지.
음,
그래서 내가 생각했었을 땐
작년보단
조금 더위가 오래 갈 거야. 내가 생각할 땐 그러니까 무더위 말고 조금 더운 게 오래 갈 거야. 왜냐면 이게 천천히 그래도 저 식었다 하더라도 나 따뜻한 공기가 올라와야 되는 거니까 천천히 밀고 올라오니까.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지금 아직, 아직까지 중부지방에서 폭, 폭우 내리고 그러대.
음,
그래서 내가 볼 땐 금년 여름에는 근데 앞으로 그럴 거야. 기후가 바뀌어갖고 이제는 뭐 별 회개해야 되는데 하느님. 그렇죠.
가을이 없고
가을이 아마 없을 거야. 겨울도 좀 솔직히 아 겨울은 있겠다. 겨울은 몹시 추울 수가 있을 거야. 근데 겨울이 몹시 추워봐야 북극곰이 죽는 건 마찬가지니까. 나는 뭐 이, 나는 이, 이, 그대로 이 몸을 뜯어 고쳐야 돼. 주위에 좋은 한의원 있으면 얘기해줘. 약 지으러 가야 돼. 웃을 일이 아니야. 진짜 웃을 일이 아니야. 봐봐. 아까랑 이 문제의 차이가 뭐냐면 아까는 얼마부터 얼마까지 구체적인 범위를 줬지. 자, 지금 이 사람이 뭐라 얘기했냐면 자, 이게 더 어려워. 이게 다시 더 어려운 거야. 원래 이 함수는 일 대일 함수가 아니야. 왜 그러냐면 인마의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, 왜냐면 이거 인수분해 시켜보면 이렇게 되지. 그러면 이렇게 돼. 그러면 일 대일 함수는 그래프상에서 이렇게 그려지면 안 되지. 일 대일 함수 음, 그래프에서 어떻게 그려지라고 했어? 오로지 증가만 하든지 아니면 감소만 해라는 거야.
감수.
그런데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증가했다가 감소하니까 안 된다는 거야. 그런데 이 사람이 뭐라 얘기했냐면, 야, 왜요? 그렇다면 정의역하고 공역을 잘 조정해서 일 대일 함수로 만들어 볼 수 있지 않겠느냐 이 말입니다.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것은 자, 요 정의역과 공역을 네가 적당히 조절해서 이 함수가 일 대일 함수가 되도록 한번 만들어 보아라 라는 뜻입니다. 이해되시지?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했었을 때 잘 보세요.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하면 되는 거지.
네.
그러면 여기가 일이잖아. 그럼 상식적으로 얼마 이상부터면 정의역이, 그렇지.
일 이상
정의역이 일 이상이면, 일 이상이면 감소만 쭉 되기 때문에 만약에 요거 하나만 있었다면 k 값은 일, 그지?
감수.
일 이상이면 되는 거지.
네.
왜냐하면 x가 이 이상이라고 한다면 요렇게 만들어지니까 일 대일 대응, 일 대일 함수가 되는 거지. 근데 문제는 여기도 있어.
K 마이너스
아, 그렇지. 이거 잘 맞춰야 돼. 봐봐. 그러면 만약에 내가 K를 이라고 했다면, 정의, K를 일이라고 했다면, 오케이, 일이라고 했다면, 어, 쌤, 맞습니다.
일 이상.
그치? 이렇게 내려가니까 맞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, 그러면 얘가 일이 되는 순간, 이제 임마가 뭘 더 정의할, 정의할 수 있어? 공역도. 그치? 공역도 정의할 수 있는 거잖아. 그럼 공역이 뭐가 되는 거야?
마이너스
그렇지. 마이너스 일 이하가 되는 거지. 그럼 정의역은 일 이상인데, 일 이상인데, 공역은, 봐봐. 그럼 우리가 일 대입했을 때 얼마 나와? 일 대입하면 일 나오지?
네.
잠깐만. 그럼 선생님, 왜? 정의역에 내가 그럼 K에 일을 대입을 하면 정의역은 일 이상이야. 오케이. 그러면 공역은 얼마가 돼야 돼? 치역은 얼마가 돼야 돼? 일 이하가 돼야 되지.
이
그런데 일을 대입하는 순간 y값은 얼마가 돼?
마이너스.
그렇지. 어디 갔냐면 요거야. 그러면 뭐가 문제냐면
그 범위가 제일 많다는 거예요.
여기서만 된다는 거잖아. 요 밑에서만 선택할 수 있다는 거지.
네. 아, 밑으로.
그렇지. 이게 선택하는 거야. 이게 공역이잖아. 얘들만 선택할 수 있다는 거지. 그럼 봐봐. 얘들만 선택할 수 있고, 그러면 나머지 선택할 수 없다 이 말이지. 그러면 일부터 얘까지는 어디 가냐 이 말이지. 얘네들은 선택할 게 없잖아.
네.
그러면 일 대일 함수가 돼, 안 돼?
안
어, 안 된다는 거지. 어? 그러니까 이 문제는 어, 쌤, 왜? 일이 되면 안 된다는 거지. 그러면 어, 우리가 얘를 대입을 했었을 때, 즉 K를 대입했었을 때 그때 나오는 값이 요 값이 돼야 한다는 거지. 다시 한번. 아, 잘 생각해봐. 얘를 대입해서 나오는 놈이 요 범위 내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다시 한번. <laughs> 맞잖아. 이해돼?
네.
그러니까 선생님 왜? 제가요, 어, 일 이상이면 안 됩니까? 어, 되는데 문제는 일 이상이 되면 얘가 공역이 마이너스 일 이하가 되어가지고 일이 대입해서 일이, 일이 있어야지만 거기다가 딱 대응을 시키는데, 지금 얘들은 마이너스 일부터 대응을 시켜야 하니까 요 놈이 갈 데가 없다는 거지. 아, 그러면 쌤 왜? 그러면 어떻게 하냐? K 이상이라 했으니까 이걸 K라고 두고 K를 대입했을 때 나오는 값이 있을 거 아니야? 그 값은 마이너스 K에 K 마이너스 이겠지?
네. 네.
얘가 이 범위 내에 있으면 돼, 안 돼? 있으면 되잖아.
네.
그지? 그래서 마이너스 K에 K 마이너스 이가 얼마?
K 마이너스.
K 마이너스 이. 그렇지. 딱 이렇게 마치 매치시키면 될 거 아니야. 이해되지, 그지?
네.
그지? 요거보다 작거나 같으면 될 거 아니야.
네.
이해되나? 그지? 오케이. 그래서 어, 마이너스 K 제곱 플러스 K 요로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는 영.
이 케이 영
그럼 마이너스 K 제곱 플러스 K 플러스 이는 영 이하, K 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는 영 이상.
플러스 이.
그럼 K 아니네. 네, 되지?
네.
그러면 K는 뭐 이상 되고 마이너스 일 이하. K는 얼마?
이, 이상.
이 이상. 근데 뭐가 될 수밖에 없어?
이.
그렇죠. 왜냐면 K가 마이너스 일 이하 된다고 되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.
네.
얘가 지금 일인데. 예, 되시죠?
네.
그래서 문제가 뭐랬냐면 그랬을 때 K는 얼마 돼야 한다? K는 이가 돼야 한다.
이.
이거지. 이해되지? 어렵지?
이거 어떻게 풀어야 될지를 몰랐어요.
그치, 당연하지. 그러니까 이게 <laughs> 절대 쉬운 게 아닙니다. 이게, 옛날, 이게 한때는 학교 내신에서 나오면 애들이 어? 무슨 개소리입니까? 이러면 왈왈 이랬거든. 그래서 일단 이제 두 번째. 그 다음에 뭐 항등함수와 상수함수는 뭐 크게 문제될 건 없는데, 자, 그 다음에 또 질문해봐.
항등함수는 이거 별로 안 어려운 거예요? 이, 이거는?
어, 이거 한번 해볼까? 음, 알았어. 근데 이거 뭐 시험이 잘 안 나오는 거니까, 어, 뭐 항등함수는 안 해도 돼. 거의 시험이 안 나와. 이게 중요해. 알겠지? 일 대일 대 일 대일 함수. 그 다음, 그 다음 바로 질문.
이거는요?
음. 아, 그쵸. 어, 어. 이런 것도 진짜 아, 대판 어려운 거죠. 사실 뭐 니는 이거 안 한 지 한 일 년 넘었잖아.
네.
그래도 문과 애들은 좀 했겠지. 선생님이 처갓집 가서 좀 듣기 싫은 말이 뭐냐면, 우리 집사람 아우 얼굴이 너무 안 좋더라 막 이래, 그렇게 말 들을 때마다 기분이 별로 안 좋아. 남의 집 귀한 딸 데려가가지고 고생시킨다고 그런, 그런 느낌 들어가지고 그냥 마누라한테 아이씨 살 빼지 말라고.
네?
집사, 집사람도 살 빼가지고 얼굴이 팽하거든. 살 빼지 마라. 장인 장모님도 말씀드렸어. 다이어트 한다고. 그래도 얼굴 너무 안 좋더라 이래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씨, 살 빼지 마라. 씨. 기분 안 좋다고. 귀한 딸 데려다가 고생시키는 것 같지 않냐고. 당신 안 먹어 살 빠지는 거 왜 나한테 그러냐. 좀 기분이 안 좋아. 당연히 부모님 마음 그렇겠지. 왔는데 얼굴이 안 좋으면 당연히 남편이 돈을 안 벌어다 주나 안 벌어주기 열심히 벌어주고 그죠?
그래서 보통 이제 반대로 경우도 있지. 본가에 갔더니 엄마가 자기 아들 보고 아유 건호야, 니 장가 장가가지고 마누라랑 같이 왔는데 니 얼굴 보고 어휴 건호야 얼굴이 반쪽이야 라는 말을 돌려서 표현한 거지. 야 이 마누라야, 이게 네 남편 왜 이래 되냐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. <laughs> 어, 맞잖아.
그러네.
그 말이라고. 그러면 이제 시, 그 며느리는 좀 그렇지.
머쓱하겠네.
그치, 어떡하지. 다 했어? 잠깐만. 조금만 있어봐.